그거 알아? 옵션은 말 그대로 선택할 수 있는 권리야. 주식 같은 자산을 미래의 특정 시점에 정해진 가격으로 샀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뜻하지. 여기서 중요한 건 의무는 없고 권리만 있다는 점이야. 투자자가 이 권리를 갖기 위해 프리미엄 옵션료를 내고 그 대가로 향후의 상황에 따라 실행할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어. 즉, 투자 리스크를 줄이거나 수익을 극대화하려는 도구지. 옵션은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니라 시장 흐름을 읽는 전략의 결정판이야. 그래서 공부 안 하고 덤비면 게임도 못 해보고 끝날 수 있어. 항상 구조부터 이해하고 접근해보자. 1. 콜옵션 vs 풋옵션. 옵션은 크게 콜옵션과 풋옵션으로 나뉘어. 콜옵션은 특정 자산을 미래에 정해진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권리고, 풋옵션은 팔 수 있는 권리야. 주가가 오를 것 같으면 콜옵션, 떨어질 것 같으면 풋옵션을 사는 식으로 전략을 짤 수 있지. 2. 헤지 수단으로서의 옵션. 옵션은 단순히 투기용으로만 쓰이지 않아. 기관 투자자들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헤지 수단으로 옵션을 자주 써. 예를 들어 주가가 하락할까 걱정될 땐 풋옵션을 사서 실제 주가가 떨어져도 옵션에서 이익이 나서 전체 손실을 줄일 수 있지. 보험 같은 개념이야. 3. 레버리지와 손익 구조. 옵션은 소액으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어서 레버리지가 높아. 하지만 반대로 프리미엄을 잃을 수 있는 리스크도 크지. 특히 매수자가 아닌 매도자가 될 경우 손실이 무제한으로 커질 수도 있어. 그래서 옵션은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다뤄야 해. 무턱대고 뛰어들면 큰 코 다쳐. 4. 실제 시장에서 옵션의 활용. 옵션은 주식뿐만 아니라 지수, 통화 금리, 원자재 등 다양한 자산에 적용돼. 예를 들어 S&P 500 옵션, 원유 옵션, 금 가격 옵션 등도 있어. 글로벌 투자자들은 이런 걸로 시장 방향성에 베팅하거나 리스크를 관리해. 한국에서도 KOSPI 200 옵션이 대표적이고 기관이나 고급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활용하지. 한줄평. 옵션은 기회이자 위험이야. 제대로 배우고 쓰면 무기가 되지만 모르면 발목을 잡는 덫이 되지.